안녕하세요, 빠박입니다. 이 체중계를 제가 하나 저렴한 거 하나를 새 걸로 구입을 했습니다. 이거를 그래서 빠기 순이 그리고 자견들 6마리 몸무게 한번 재볼게요. 몸무게 일단 제 몸무게 한번 재볼게요. 72.75, 72.75, 70. 빠기 한번 재볼게요. 빠기 이거. 아, 도망가냐, 뭐. 일로와, 일로와. 빡빡빡빡, 빡빡. 97, 97. 아, 힘들어. 97 빼기 72.75, 24.25kg. 빠기 24.25kg. 25kg가 조금 안 되네요. 요즘 밥을 저거 잘 안 먹겠네. 24.25. 빠. 순이. 순이는 이 강아지 데리고 나오면 다 나오니까 제가. 가만히 있어. 아. 순이가 요즘 젖먹이느라고 엄청나게 말랐는데 한번 재볼게요. 순이 일로 와. 아. 어휴. 89.35. 89.35. 89.35. 잠깐만. 89.35 빼기 72.75. 16.6kg. 16.6kg 순이. 109 1번.
74.80, 74.80, 74.80 빼기 72.75, 2.05kg, 2.2kg네? 이게 2kg나 나가? 이게 2kg나 나가네? 2번 74.80, 74.80 빼기 72.75, 2.5kg. 똑같네? 1번하고 2번. 1번하고 2번 똑같습니다. 1번, 2번 똑같고, 3번 어디 갔어? 3번. 아, 알았어. 74.35, 74.35 빼기 72.75, 1.6kg. 3번이 작네. 1.6kg. 4번. 4번. 74.35. 74.35 똑같아. 1.6kg. 5번. 아, 알았어. 74.35 똑같아. 1.6kg. 똑같아. 이거 어떻게 이렇게 똑같을 수가 있지, 이거? 알았어.
1번 백구 2.5kg. 신이 잠깐 나와. 2번 백구 2.5kg. 나머지 애들 다 똑같습니다. 1.6kg. 이렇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